제네시스 브랜드가 유럽 전략 차종으로 개발한 G 칠십 슈팅 브레이크 이미지를 공개했다. G 십구 슈팅 브레이크는 G 십구를 기반으로 트렁크 적재 공간을 확장해 실용성을 강조한 것이 특징이다. 사냥용 마차에서 유래된 슈팅 브레이크는 실용성 있는 적재 공간을 가진 차종으로 유럽 지역에서 특히 선호도가 높다. G 십삼 슈팅 브레이크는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하는 제네시스가 유럽 시장을 고려해 처음 선보이는 모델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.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는 더 뉴 G 칠십와 동일한 전장 사천육백팔십오 밀리미터, 전폭 천팔백오십 밀리미터, 전고 천사백 밀리미터, 축거 이천팔백삼십오 밀리미터로 쿠페와 같은 날렵한 비율을 갖췄다. 전면부와 측면부는 G 칠십와 크게 다르지 않은 반면 후면부는 물건을 싣고 내리기 편하도록 트렁크 접합부, 힌지를 전방으로 이동시켜 개방 면적을 극대화했다. 또 제네시스 정체성을 보여주는 후면 쿼드램프를 트렁크 리드 안쪽까지 확장해 독특한 이미지를 완성했다. 실내는 전투기 조종석을 닮은 더 뉴 G 칠십의 운전자 중심 구조를 계승했지만 더 뉴 G 칠십 대비 사십 퍼센트 더 커진 트렁크 공간과 사 이사 비율로 접을 수 있는 이 열 시트를 활용해 다양한 크기를 가진 짐을 편리하게 적재할 수 있다. 제네시스는 유럽 전략형 모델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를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과 이 점 이 디젤 엔진 이 종으로 운영하며 올 하반기 유럽 시장에 출시할 예정이다. 제네시스 관계자는 G 칠십 슈팅 브레이크는 제네시스 브랜드 정체성이 반영된 역동적인 외관과 슈팅 브레이크의 실용성을 겸비한 모델이라며 유럽 시장의 선호도를 반영한 전략 차종으로 현지 고객을 만족시킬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. 한편 지난 사 일 럭셔리 자동차의 본고장 유럽 진출을 공식 선언한 제네시스는 올 여름 독일, 영국, 스위스를 시작으로 유럽 각 지역에서 판매를 개시한다. 대형 럭셔리 세단 G 팔십와 대형 에스유브이 지브이팔십 계약은 유월 시작할 예정이며 중형 스포츠 세단 G 칠십와 도심형 중형 에스유브이 지브이칠십이 순차적으로 선보일 예정이다.